안녕하세요. 여기는 고창에 있는 대산면 그리고 송규백 사장님 밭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혹시 이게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가 저번에 온 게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7월 18일 날
네.
아, 예. 그렇죠. 그 정도.
지금가 한 약간 40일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뭐 전국에서는 여름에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는 이상기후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게 상추 같은 경우는 보통 한 9번에서 10번 정도 따야 되는데 6번도 못 딸 정도로 꽃대가 올라와 가지고 문제가 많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작물도 안 되고 그리고 뭐 이렇게 번데가 진 데들이 많아서 그런데 여기는 그래도 뭐 40일 치고는 이렇게 볼 때 중간에 빈 데들은 없어요.
예. 예. 예.
이제 문제는 이제 사장님이 걱정하시는 이제 요 중간에 이제 반점이 생긴다는 부분인 건데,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어떤 약을 제대로 섞지 않았거나 아니면은 시금치의 문제이거나 그런 건데, 그런 걸 떠나서 어떠세요 사장님?
네.
이게 볼 때 한 40일 동안 봤을 때는 사장님 보실 때는 어떠세요?
이게 아마 시금치를 오래
처음에.
예, 좀 크게 말씀해 주시면. 예.
시금치를 오래 해본 경험이 없고 처음으로 해봤는데, 이제 그 포천에 시금치를 많이 하시는 김진우 씨 이제 말을 전달받고 선두기업에 이제 이 시금치가 여름 시금치는 굉장히 키우기 어렵단 말입니다.
예. 네. 예. 그렇죠. 예.
근데 제일 문제는 이 완효성 비료, 그 중에서도 이제 선두 비료를 이제 소개를 받고 거기에 여러 가지 이제 비료 성분 중에서 특히 오탄탄이라는 게 성분이 있다는 걸 매력을 느껴가지고, 하여튼 발화는 그 비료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거기 선두기업에서 나오는 약은 별로 이렇게 내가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그 완효성 비료 그것만큼은 분명한 것 같아요.
예.
이게 엽색 두꺼워진다든지 발화, 특히 발화에 여름철에는 발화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아마 그 성분 중에서 여러 가지 그 오탄탄이라는 성분이라든지 기타 성분, 그 미량 요소 때문에 상당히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추천을 해 줄 만한 그런 비료인 것 같아요.
아. 예. 아. 근데 사장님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신 게 저희 거 하시기 전에 한번 확인하신다고 그때 한번 써보셨다고 얘기를,
그렇죠. 그거를 한번 실험 데이터를 빼보려고, 그게 1년 전에 이제 많은 평수는 안 하고, 한 50평 정도 해보니까 다른 비료, 타사의 비료보다는 훨씬 고르게 크고, 예, 상당히 그 발육 상태가 좋더라.
그게 그 언제 정도 그렇게 하셨던 거예요? 예. 네.
그리고 발화가 첫째 잘 된다는 거.
아.
일단 여름 시금치는 발화가 잘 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안 되면 그 다음에 이제 꾸준히 그 비료 성분이 지속된다는 거.
그렇죠. 높기 때문에 뭐 이래. 예. 네네네.
여름철에는 특히 그게 제일 어려운 것인데 그 점에 있어서는 만족을 해요.
아.
예.
근데 여기는 지금 이게 상태가 조금 약간 그런 거는 그 스프링클러 상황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좀 많이 높은데요. 지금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앞에 쪽에는 물 수압이 높으니까 고루 물이 들어가는데 뒤쪽에는 안 들어간 것이 아마 그것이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음.
개선을 해야겠죠, 이제.
이게 지금 사장님 이렇게 보면은 제가 이게 시금치 여름에 하는 시금치를 많이 봤는데 이렇게 두꺼운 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이게 물론 이제 물 때문에 많이 안 자랐긴 했지만은 이제 올해부터 지금부터 지금 많이 부족해요, 물이.
예,
올해 주신다고 하면은 일요일 날 정도까지 쭉 올라오는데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오, 이게 사장님 진짜 제가 이게 여기 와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전 이렇게 두꺼운 <laughs> 시금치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요거 하나 앞에만 좀 뿌리 때만 한번 딸 수 있을까요? 하나만? 아니면은
갖고 올까? 아, 낙차 여기 있어.
이걸 뽑아보죠, 한번.
예, 한번 하나만.
뽑아보죠, 하나만. 이거 뽑아, 자랑.
여긴 잘 뽑힐 것 같은데요, 사장님?
요걸로 하면 해봐.
쪽
이거 줘봐봐. 그걸로 뽑아봐봐.
요걸로, 요걸로.
그걸로.
하나만, 예, 하나만. 예, 쪽, 예, 쪽, 예.
이거를 뽑아볼까?
뿌리지 마, 조심해.
이게 지금
근데 여기 흙이 되게 좋네요. 아,
이 비료를 써서 이게 지금 갈색으로 변하면 이 문제가 있다는 건데, 뿌리 색깔이 하얗잖아요.
예, 예.
일단 이 비료를 선두기업 이 완효성 비료를 쓰면은 이 뿌리 길이가 길어지더라고요.
그러네요.
지금 요거 잘라진 것인데 요 정도 나와요.
와. 예.
요 정도. 그러니까 약간 물을 지금 많이 안 줬어도 고기의 외형은 땅이 다 말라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깊이 들어가니까 물을 조금만 내가 줘도 이거 유지가 되고, 여름에 특히 무더위에서는 쓰러지는데 물을 많이 안 줘도 이게 이 비료 성분이 아닌가 싶어요.
그네. 네. 어, 네.
이게 지금 이걸 보면은
네. 그리고 여기가 토양이 좋은 것 같긴 하네요. 근데 <laughs> 여기가요.
보통 태양이 보통 태양.
원래 여기 고창 땅들이 다 이렇게 황토 땅이잖아요.
예.
음. 그리고 제가 이게 달려온 이유가 이제 물론 여름에 시금치가 된다는 어떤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이게 좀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이제 저희 거에 대해서 조금 어떻게 좀 생각을 하고 계신지 좀 기본적으로 좀 한번 더.
아니 이제 비료에서만큼 확신을 가졌으니까 이제 올해는 첫 경험이고, 저도 이제 초보자 처음으로 시금치 다른 야채는 해봤지만 비료만큼은 다른 것은 몰라도 비료만큼은 선두기업에 쓰는 것이 좀 나로서는 또 추천해주고 싶고, 문제가 없었으니까 가스 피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었으니까.
네네네. 예. 네네네. 예. 그때도 말씀하셨던 게 정식할 때 로터리 치면서 저희 거 들어가고 로터리 치고 바로 정식 들어가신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냥 뭐,
근데 이제 조금 안타까운 것이 그 완효성 비료니까 심경 처음에 노타리를 칠 때 물을 최소한 40분 정도는 땅속에다 줘놓고 두 번째, 예, 그렇게 주고 이 비료를 살포를 한 다음에 노타를 치는 것이 훨씬 수분을 많이 묻고 비료가 녹는 속도가 빠르겠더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네. 네. 네네. 그렇죠. 예. 네. 아, 그, 네. 아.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노타를 쳐놓고, 아니, 비료를 줘놓고 노타를 쳐놓고 물을 1시간이나 1시간 반 주는 것보다는 물이 총량이 2시간이었을 때 처음에 한 번 노타를 칠 때 1시간 주고 그 다음에 4, 50분 주고 2차 또 싹이 올라왔을 때 한 이틀 후에 마르니까 한 10분, 20분 그래야지 수분이 위에 한 번에 물을 주니까 위에는 땅이 다 말라버리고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있으니까 처음에 심경할 때 한 4, 50분을 줘놓고 그 다음에 파종해 놓고 총 2시간 양이면 50분 먼저 줘놓고 그 다음에 40분 줘놓고 그 다음에 이틀에 그 총량을 맞추면 이 수분 이게 마르지.
네. 네. 예, 예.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다 말라버리고. 음.
이게 물을 일시 주니까 겉에는 햇볕이 다 말라버리고 속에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게 문제가 그래야지 오래 가겠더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아, 그쵸. 이 배수가 잘 되는 지역이다 보니까.
그래야지 이게 문제가 없다.
어, 네.
그런 또 경험을 해봤어요. 네.
여기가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프링클러가 상당히 높아요. 이게 원래는 여기 고창이 수박을 하시다가 이제 밭이 비니까 저희 거 시금치를 한번 해보고 싶어 가지고 하신 건데, 이게 스프링클러가 너무 높다 보니까 물이 가운데 쪽부터 해서 이렇게 고르게 가지를 않았던 것 같아요. 요거는 다음 작기에는 분수호스로 해서 여기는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하신다는데, 그래도 이 물 없는 와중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번대가 진다고 하거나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아예 비어져 있거나 약간 좀 차이는 있긴 해요. 요거는 제가 볼 때 물 차이예요. 근데 요렇게 보면은 이렇게 아직 자라지 않은 부분도 되게 두꺼워요. 이거는 물이 부족해서 인 거지 다른 거는 부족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이게 물만 좀 제대로만 갔으면은 더 많이 올라오지 않았을까. 그리고 또 이게 조그만한 것도 지금 뭐 시들시들한 게 아니라 되게 강해요. 그만큼 이제 뿌리가 많이 깊숙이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끝까지 밀어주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한번 계속 보면서 사장님 밭이 어떻게 지금 변하고 있는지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